안녕하세요. 올해로 오십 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요즘은 자식들이 슬슬 독립을 하고 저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행복할지 몰라도 그때 잘못하면 저 길바닥에서 보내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죠. 남편놈이 그렇게 속물스러운 인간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사실 남편이 그렇게 자기만 챙기려고 했다는 걸 아직도 충격으로 느끼게 되네요. 원래는 그러지 않았었거든요. 남편하고 저는 부모님의 주선으로 만나게 되었고 그때 어떻게든 빨리 결혼을 하라고 하셔서 사귄 지 일주일 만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항상 이렇게 결혼을 하는 부부들은 되게 큰 문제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무래도 서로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평생 살라고 결혼을 한다라는 게 솔직히 말해서 말이 안 되거든요. 부모님들은 어떻게든 손자 손녀를 보고 싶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결혼하니까 신혼 때 크고 작은 불화들이 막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한때 각방을 쓸 때가 많아요. 뭐 나중에 저도 이혼은 했지만 그렇게 결혼한 사람들 나중에 자식들 독립해서 살면 갑자기 이혼을 하는 황혼들이 늘고 있다고 하죠. 그래도 자식 때문에 서로 버티다가 그 자식이 독립을 하면 그때 원하는 각자의 삶을 찾아 떠나는 거죠. 어쩌면 저와 남편은 그러고 싶었을 때죠. 하도 많이 싸우고 하니까 저는 이러다가 자식 없이 이혼을 하고 평생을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용케 자식을 낳아서 그나마 부부관계는 좋아졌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 남편이 아들이 이제 막 기어다니기 시작할 때 야근이니 출장이니 하며 집에 들어가는 일이 점점 줄어들었죠. 처음에는 회사에서 일을 많이 시키나 했더니 알고 보니 이놈이 어느 술집 여자와 바람이 나서 아예 집까지 마련하는 참이었어요. 제가 그걸 알고 술집에 가서 그 여자 머리끄덩이 잡고 마구 때리고 난리도 아니었죠. 처음에는 그년이 당신이 부족하니까 저한테 온 거라고 하니까 나중에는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주변 직원들도 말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 남편놈은 빚을 내서 이 여자한테 고급 핸드백을 선물을 해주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런 걸 해주지도 않았었고 솔직히 저는 그런 으리으리한 거는 바라지도 않는데 저한테 관심이 없고 그 여자한테만 관심이 있다라는 거에 너무나도 화가 났죠. 물론 막 결혼을 해서 서로 안 좋은 감정이 있다고 해도 그래도 부부잖아요. 게다가 자기 자식이 있는 남편놈이 여자와 바람핀다는 게 사람인가요? 그래서 전 부모님과 시댁에 어떻게든 이혼을 하고 자식은 저 혼자 키우겠다고 말하니까 양쪽에서 반대를 막 하는 거예요. 이혼을 하면 네 자식은 어떻게 하려고? 너 혼자 키우는 건 둘째 치더라도 양쪽에 아비 어미가 있는 게 자식한테 좋지 않겠어? 시댁에서 이렇게 말하고 부모님도 그래도 좀만 참아라. 적어도 자식이 독립을 하면 그때 네가 원하는 인생을 살라고 말하며 그러셨죠. 하긴 제가 이혼을 해서 직장을 구한다고 하면 상당히 힘들겠고 자식놈을 돌봐줄 시간이 없어서 많이 괴로울 거라고 생각해서 바람을 피고 빚도 생겨서 부모님이 대신 갚아주게 만든 남편놈 얼굴을 보는 게 참 싫었지만 자식을 위해 버티기로 하고 계속 살기로 결정을 했죠.
하지만 남편의 외도는 멈출 줄을 몰랐죠. 그리고 자기 밑에 여자 회사 부하 직원한테 찝쩍거렸다고 난리도 났었죠. 그 여자애는 원래 자기한테 애인이 있는데도 남편놈이 잘해준다며 계속 접근하고 아예 몸까지 요구를 하니 결국은 그 여자가 저한테 연락을 해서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저는 당황한 게 처음에 그 여자가 전화를 했을 때 낯선 여자가 어째서 우리 전화번호를 알고 울면서 전화를 할까 했는데 이 남편놈이 그년한테 전화번호를 알려주었었나 봐요. 하여간 멍청한 남편놈 같으니라고. 처음에는 경찰에 신고할까 하다가 혹시나 해서 저한테 전화를 걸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이건 용서를 할 수가 없어서 남편이 오자마자 네가 사람이냐고, 이제는 젊은 여자까지 건드리냐고 소리를 질렀고 미리 준비한 저녁들을 다 집어 던졌죠. 남편은 미안하다며 잠시 외로워서 그랬던 거라고 했는데 참나, 여태 외도를 한 거 그래도 나름 선을 넘지 않아서 넘겼는데 남의 여자 몸을 탐해서 찝쩍거리는 주제에. 그 뒤로 저는 남편하고 아예 다른 집에서 살게 되었죠. 솔직히 참을 만큼 참았잖아요. 아이들한테는 아버지는 출장이 길어서 집 따로 산다고 말했고요. 뭐 근데 요즘 애들 눈치가 워낙 빠르고 머리가 똑똑해서 나중에는 본인들도 어떤 상황이었는지 알게 되더라고요. 참고로 저 아들 하나, 딸 두 명 이렇게 있는데 저런 철면피 같은 인간에게서 이런 귀한 자식들이 나왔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아들은 그래도 장남이라고 어느 정도 상황을 알아서 자기 동생들한테 입단속을 하고 그러는 거 보면 남편보다 더 대견스러워 보였죠. 집을 따로 사니까 남편에 대한 소문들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뭐 어디 어느 여자랑 바람 피웠더라, 다방에 있는 여자와 바람 피웠더라 등등 말이죠. 하지만 사실상 이혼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라서 그 정도는 넘겨주었죠. 아니, 이미 인내심이 바닥에 드러나서 더 이상 그걸 참을 여력이 없었다고 하는 게 맞는 말 같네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암이 너무 심하게 도져서 이제 수술도 항암 치료도 소용이 없다며 의사 선생님들도 슬슬 임종을 준비하라고 해서 가족들이 슬픔에 빠져있는 상태였어요. 그래도 남편이 와야 하는데 아직도 안 와서 대체 뭐 하는 짓인가 라고 생각할 때쯤 남편이 오더니 아이고 장인어른 죄송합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라고 말하며 오열하더라고요. 그동안 쌓인 감정대로라면 거기서 쫓아내거나 그래야 하는데 그래도 장인어른을 극진히 챙기려는 남편을 보고 잠시 화를 가라앉혔죠. 그 뒤로는 남편이 저를 대신해서 간호하고 돌보아 주겠다며 바쁜 회사 일에도 아버지의 간병을 들어주고 그랬어요. 그렇게 외도하는 인간이 웬일로 우리 아버지를 챙겨주나 싶었죠. 저는 남편한테 물어봤죠. 대체 왜 그러느냐고, 어디 뭐 잘못 먹었느냐고. 각 집에 살 때부터 추석이든 설날이든 저희 부모님 집에 방문했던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가족이잖아. 그 정도는 해드려야지. 남편이 이렇게 말해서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 어느 날 제가 집에서 쉬고 있을 때 언니가 저한테 전화를 걸더라고요. 그걸 받으니 언니가 아주 화가 난 목소리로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내용은 이랬어요. 언니도 혼자서 아버지 병문안에 갔는데 거기서 남편이 있는 걸 보았다고 해요. 근데 이 남편놈은 거기서 중얼거리며 언젠가는 이 늙은이가 죽으면 곧 나한테 빌딩을 줘서 와이프랑 잘 지내라고 하는데 흥, 그걸로 나만의 라이프를 누릴 거야. 이 늙은이는 죽어도 이런 내 마음을 모르겠지? 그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저한테 전화를 걸었던 거죠. 저는 화가 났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따지는 건 화끈한 복수로 생각되지 않아서 머리를 쓰기로 했어요. 우선 언니하고 저는 아버지한테 찾아가서 그동안의 사실을 말했고 아버지는 그래도 정신을 차릴 줄 알고 빌딩 같은 거 몇 채는 줄까 했는데 주지 않겠다라고 말하며 저와 언니 이렇게 받는 걸로 결정이 났고 그걸 녹음하며 증거를 남겨놓았죠. 어느 날 아버지가 중대한 발표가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죠. 남편놈은 겉으론 슬퍼도 속으로는 아주 신이 났는지 입이 귀 뒤까지 활짝 웃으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웃음이 곧 절망으로 빠질 거라고 생각한 저는 그저 남편을 보고 한심하게 쳐다보며 속으로 웃었죠. 어느덧 아버지가 자신의 유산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 저와 언니가 합의한 대로 빌딩을 받으니까 남편이 당황해서 아니, 지금까지 저한테 빌딩을 준다고 하셨잖아요 라고 난동을 피웠더라고요. 하지만 남편만 모르는 게 저희 가족들은 남편의 추악한 마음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때 난리도 아니었죠. 남자 친척들은 네가 사람이냐며 마구 때렸고 여자 친척들은 네가 그렇지 하고 혀를 끌끌 찼죠. 그렇게 남편이 얻어 터지고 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찾아오는데 그동안 외돈이 사업이니 하며 빚을 많이 졌는데 사업이 망하고 해서 더 이상 갚을 수가 없다며 저한테 빌딩 좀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발로 남편의 거기를 걷어차고 다시는 오지 말라고 말하며 문을 닫아버렸죠. 그 뒤로 남편이 자식들한테도 하소연을 했나 봐요. 자식들이 그걸 말하는데 뭐 결과는 뻔하죠. 거절당한 거죠. 자식들한테도 버림받는 남편이 아주 우습고 정말 통쾌했어요. 이렇게 사연을 말씀드립니다. 요즘은 자식들은 남편을 없는 사람처럼 취급하고 자기들끼리 알아서 사는 걸 보니 참 대견스럽더라고요. 확실히 행동 거지는 남편을 닮지 않아서 안심이네요. 앞으로 저는 혼자서 저만의 시간을 누리려고 해요. 자식들도 그동안 고생하고 그랬으니 그러라고 했고요. 그래서 자식들이 저한테 어디 여행 좀 가라고 돈을 보내주고 그러더라고요. 정말이지 그래도 결혼해서 남는 게 자식이라서 그건 다행이라고 생각하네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전 이만 인사를 드리며 오늘도 평화로운 날이 되시기를 바래요.